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19장 6절인데요. 엘리야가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물 한 병이 있더라. 그것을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라. 어떤 사업가가 대학교 학생 때에 우울증으로 인해서 종종 무력감과 절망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분은 안타깝게도 이러한 감정에 대해서 의사와 상담을 한 적이 없었는데 그 대신 동네 도서관에 가서 자살에 대한 책을 주문하고는 죽을 날짜를 정하는 등 더욱 극단적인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무력감과 절망에 빠진 사람들을 돌보십니다. 우리는 성경의 인물들이 어두운 시기를 지날 때 그들을 위해서 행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나서 4장에 보면 요나가 목숨을 끊고자 했을 때 하나님이 요나와 다정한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또 엘리야가 자기 생명을 거둬달라고 간구했을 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떡과 물을 주어서 힘을 회복시켰고 또 부드럽게 조용히 말씀을 하셨어요. 엘리야가 생각하는 것처럼 자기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정하고 실질적인 도움을 낙심한 사람들에게 그런 도움으로 다가가신 것이죠. 한편 그 당시에 그 사업가는요, 도서관에서 자살에 대한 책이 준비됐다고 통고를 받았다고 하는데, 그런데 도서관의 착오로, 실수죠. 도서관의 실수입니다. 그분의 부모의 집 주소로 그 공지가 전달됐다고 합니다. 크게 놀란 어머니의 전화를 받고 나서야 이분은 자기가 자살하면 얼마나 엄청난 충격의 여파가 있을 것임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만약에 그때 주소가 잘못되지 않았더라면 오늘 그 사람은 살아있지 못했을 것이죠.
우리는 그 사업가가 운이 좋아서 아니면 우연히 죽음을 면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필요할 때 받은 떡과 아니면 물이든 아니면 적시에 일어난 주소에 차고든지 간에 어떤 신비한 개입이 우리의 생명을 구한다면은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도움을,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절망의 시기에 하나님은 어떻게 여러분을 도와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또 어디에서 여러분은 경험해 보셨나요? 사랑의 하나님, 무력하고 절망한 가운데, 그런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다정하고 실질적인 도움으로 돌보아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